비가 오고 바람이 부는 십일월 육일입니다. 더욱 자연의 순수함으로 다가서고 싶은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. 꽃과 야생화를 좋아하시는 카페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소개하고 싶은 곳은 오금동 현대아파트 사십일 동 앞에 위치한 지베르니입니다. 지베르니는 프랑스 인상파 화가 모네가 사십삼 년 동안 작품 활동을 한 곳으로 유명한 작품 수련의 배경이 된 곳입니다. 프랑스 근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오금동 지베르니 사장님은 자영업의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하셨습니다. 그리고 순수한 야생화 위주로 플라워 카페로서 오금동 주민들에게 힐링 공간으로서 그리고 저의 힐링 공간으로서 너무나 소중한 곳.